할렐루야. 하나님의 거룩한 궁전 성전 오늘의 말씀 왕상 오 장 오 절에서 십팔 절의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왕상 오 장 오 절. 야훼께서 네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내 자리에 오르게 할 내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야훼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솔로몬의 건축자와 십팔 절 히람의 건축자와 그발 사람이 그 돌을 다듬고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재료들과 돌들을 갖추니라 라고 했어요. 할렐루야. 하나님의 거룩한 궁전 성전, The place of His holiness. The place of holiness. 그 성전 건축은 아, 하나님의 영원한 거처예요. 아멘. God permanent dwelling place 라고 해요. 그 성전을 어, 지을 시, 시기가 돼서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재료, 그 성물들을 가지고 옵니다. 아멘. 근데 이 성전 건축의 재료는 누가 마련했냐면은 다윗이에요. 다윗. 아버지 다윗입니다. 다윗이 지을 성전을 마련했지만 하나님께서 거절하셨어요. 왜냐하면 전쟁을 일삼았기 때문에 피, 피를 묻힌 손으로 거룩한 성전을 지을 수가 없다. 그래서 내가 언약을 세우리니 내 대가 영원하리라. 네 왕, 왕위가 영원하리라. 그런데 이것은 네 다음 세대, 다음 세대의 아들로 인하여 지을 것이다. 그게 누구예요? 솔로몬이에요. 이 솔로몬은 누구에게 낳습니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 밧세바를 취해서 부인을 삼았어요. 아멘? 그래서 여기 낳은 아들이 누굽니까? 솔로몬이에요. 아멘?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을 위한 성물을 가지고 이제 옵니다. 아멘? 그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먼저 지었어요. 궁전을 먼저 지은 게 아니라 성전을 먼저 지었습니다. 그래서 이 성전은 하나님과 백성과의 만남의 장소예요. 그리고 출애굽기의 말씀을 언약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솔로몬 성전이. 그래서 성전 건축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주신 지혜가 이 성전 건축 그 성물에 의해서 나타나게 되고 이 지혜를 써서 어, 솔로몬이 이 성전을 건축하게 돼요. 아멘. 그래서 걸리는 시간이 얼마 걸렸냐면 십삼 년 걸렸어요. 아멘. 화려한 궁전인데 여기는 금, 금으로 장식된, 금으로 장식된 곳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위하여 집을 짓는 것이 다윗의 소원이었어요. 이 소원을 누가 이룹니까? 솔로몬이 이룹니다. 아멘. 그러나 솔로몬이 영광과 부가 오지만 여기서 넘어지게 돼요. 너무나 많은 아내를 둬. 그 아내들을 우상을 섬길 수 있게, 섬길 수 있게 제사를 지낼 수 있게 허락을 해요. 그래서 여기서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가 이제 깨지게 돼요. 아멘. 너와 내 백성, 너는 왕위를 세우고 이들은 너의 백성, 나의 백성이 되리라. 근데 이 언약을 깨뜨려요. 아멘. 그래서 솔로몬에게는 왕위는 위, 이, 위기이지. 근데 재앙이 옵니다. 어떤 재앙이 옵니까? 남과 북이 갈리는 재앙이 옵니다. 그래서 화려했던 솔로몬의 궁전은 어떻게 됩니까? 허물어지고 맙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마태복음에 하신 말씀, 내가 이 돌, 돌들을 하나도 남김없이 다 무너뜨리라. 그리고 삼 일 만에 성전을 일으키리라. 구약시대는 솔로몬 성전의 영광이 있겠지만 신약시대는 성전 대신 예수가 오셨어요. 그래서 예수가 오심으로 인해서 성전의 완성을 짓습니다. 솔로몬의 화려한 궁, 솔로몬의 화려한 지혜, 지혜로 성전을 짓고 아버지 다윗이 준비한 많은 성물들, 재료, 건축 재료들이 있어서 무려 십삼 년간 세워지지만 성전이 파괴가 돼요. 아멘. 무엇으로 인해서? 우상숭배로 인해서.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십 계명에서 제일 계명, 나 위에 다른 우상을 두지 말라. 여기에서 남과 북이 갈라지면서 그로 인해서 침략을 당하고 북이스라엘은 존재하지 않는 나라가 됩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신약의 성전으로 오셨습니다. 어떤 성전으로 오셨습니까? 바로 교회라는 성전으로 왔습니다. 할렐루야.
오늘의 이 말씀을 가지고 교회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우상숭배하여 솔로몬 같은 화려한 궁전이 지속되리라는 어, 그런 막연한 믿음을 갖지 않게 해주시고 심령 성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성전 삼아 거룩한 성전 삼아 거룩한 아버지께서 머무르신 the place of holiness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감사하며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